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은입니다. 저는 오늘 칠 박 팔 일 후쿠오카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짐 정리하는 겸 해가지고 제가 물건 산 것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거기서 보여드릴 수 없는 이유가 이거 면세를 받으면 뜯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고체로 들고 오느라고 모아가지고 찍게 되었는데, 원래 우리 그 많이 사가지고 안에 테트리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고 오니까 테트리스가 완전 불가. 어? 어쨌든 이고 지고 들고 왔는데, 근데 후쿠오카 여행하면 보통 먹방, 쇼핑 이런 키워드가 많은데 저는 솔직히 쇼핑을 제대로 못했어요. 남들 사는 거 그냥 대충 사왔거든요. 왜냐면 그래도 나름 마음 먹고 돈을 조금 환전해갔는데 진짜 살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찾던 거는 아예 없고, 그리고 그나마 조금 뭐 마음에 드는 게 있어 했는데 가격이 맵싹해요. 저는 원래 좀 비싸더라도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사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애매한 걸 굳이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만족스러운 쇼핑을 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돈키호테나 편의점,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한 거, 그리고 옷을 사긴 샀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릅니다. 일단 제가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먹을 거, 잡화, 옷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먹을 거 한번 뭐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치란 라면 키트. 저는 일본 여행이 처음이다 보니까 일본 여행 하면은 이치란 라멘 약간 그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이치란 라멘을 먹기 전에 이 밀키트를 샀어요. 근데 이치란 라멘 먹었는데 좀 너무 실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밀키트 산 게 살짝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또 거기서 먹는 거랑 밀키트랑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하나는 먹을 거고 하나 선물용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 요거는 그냥 이치란 라멘의 라면 버전이거든요. 이건 그냥 라면처럼 끓여 먹기도 하는 건데 블로그 보니까 요게 맛있다는 사람도 있고 밀키트가 맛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됩니다. 이치란 라면을 먹어보고 나서는 진짜 기대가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요것도 한번 궁금해가지고 한 개만 사왔습니다. 저는 이거 다 돈키호테나 다이고쿠 드럭스토어 이런 데 샀는데 슈퍼 편의점에 다 팔고 있더라고요. 면세점에도 팔고. 그리고 요거는 인스타 보면 릴스에 꼭 먹어봐야 되는 편의점 음식 뭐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에서 항상 나오길래 궁금해서 사봤는데 진짜 편의점 앞에 막 매대 다 깔아놓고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배불러서 못 먹었고요. 집에 챙겨왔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은근 컵라면 크기가 꽤 커요. 제 손바닥이 진짜 큰데 손바닥 크기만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골든 커리 아주 맵싹한 맛. 요거는 돈키호테에서 샀거든요. 골든 커리 이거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맵싹한 맛은 아직 한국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와봤습니다. 이건 제가 먹을 건 아니고 선물용으로 사왔어요. 그리고 명란 프링글스. 요거는 돈키호테에서 샀거든요. 근데 그 후쿠오카가 명란의 약간 고장? 어, 명란이 유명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프링글스 또 맛있으니까 명란으로 된 거 사왔는데 프리츠도 있었는데 프리츠는 솔직히 관심이 없어가지고 프링글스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명란 맛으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 소스도 사왔는데요. 요 소스는 양배추 소스래요. 뭐 이자카야 같은 데 가면은 양배추에 뿌려주는 소스라고 하는데 저는 이자카야 안 가가지고 이게 뭔지 잘 모르긴 하는데 이거 엄청 많이 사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진짜 옷 같은 거 많이 사고 이런 거 덜 사야지 했는데 정말 살 의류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그냥 사게 됐습니다. 이게 하도 많이 봐가지고 눈에 익었었는데 돈키호테 가니까 또 쌓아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골라왔고요. 그리고 요거 유즈코쇼, 이거 유명템이잖아요. 근데 저는 유즈코쇼라는 거 이름은 알고 있었는데 이게 뭔지를 몰랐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제가 갔던 식당 같은 데서 돈가스집이나 아니면 우동집 같은데 이걸 넣어놨어요. 근데 저는 이게 처음에 유자 소스라고 해가지고 뭔 유자 소스 이게 맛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citrus chili paste 유자하고 고추를 섞은 건가 봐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이거 한국에서도 아마 팔 것 같긴 한데 이마트 같은 데 가면 해외 식자재 쫙 모아놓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있을 것 같아요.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딱 상큼하니 살짝쿵 맵싹하니 너무 맛있었어. 이거 사오기 너무 잘했어. 이것도 제가 먹어보기 전에 그냥 뭐 유명하니까 한번 담아봐야지 하고 담은 건데 어우 끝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푸딩인데요. 이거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거 있잖아요. 글리코칭 푸딩? 그거에서 나온 거라고 하는데 요거는 미니 버전입니다. 이거 유통기한도 되게 길어요. 이거 현 시점 기준으로 한 사 개월 반 정도 되는데 미니예요, 미니. 그래서 맛이 똑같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가 들어있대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선물용으로 사왔어요. 선물 주기 괜찮더라고요. 유통기한이 기니까. 솔라리아 플라자 지하에 마트가 하나 있어요. 큰 게. 그 지하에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들 아시죠? 요거 짜라란 민티아예요. 이거 민트 캔디인데 이클립스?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사 먹어봤는데 그냥 선물 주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씩 주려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맛이 진짜 많아요. 뭐 이런 거 한국에도 많긴 하지만 거기서 사도 가벼우니까 들고 오기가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후리가케. 딱히 제가 후리가케 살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뭔가 거기서 계속 만족스러운 쇼핑을 못 하다 보니까 딴 걸 자꾸만 사고 싶은 거예요. 눈독 안 들이던 것도 계속 눈독이 가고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후리가케 제일 유명한 거, 이것도 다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사는 거 사왔습니다. 밥에 비벼서 이제 주먹밥 착착 해가지고 막 라멘이랑 같이 싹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용각산 캔디인데요. 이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그냥 진짜 사탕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예 큰 버전으로 파는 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그 민티아 느낌으로 되게 작은 알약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건데 요거 두 개를 샀어요. 이것도 선물용으로 사왔고요. 그냥 사탕 버전이 좋으신 분들은 사탕 버전 사고, 요런 알맹이 버전이 좋으신 분들은 알맹이 버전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사탕 버전은 뭐 슈퍼나 돈키호테 막 이런 데 기타 등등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버전은 많이 못 봐가지고 요거는 보이실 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편의점에서 산 미소된장 큐브입니다. 이게 뭐 버섯 들어간 것도 있고 대파 들어간 것도 있고 돼지고기 들어간 것도 있고 종류가 진짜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일본에 밥 먹으러 가면 항상 그 미소시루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된장국인데 시원해, 개운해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편의점에서 보자마자 사왔습니다. 또 이런 건 엄청 가벼워가지고 들고 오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사와봤어요. 이것도 뭔가 밥 먹을 때 국이 필요할 때 빨리 한번 후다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이츄 캔디입니다. 약간 이게 마이쮸 같은 거잖아요. 근데 친구가 이 맛이 맛있다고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 사왔어요. 엄청 자극적인 레몬맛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먹어본 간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만 알짜배기로 모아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요겁니다. 이거는 일본 여행 릴스에 꼭 등장하는 단골템. 뭐 약간 숨은 꿀맛돌이 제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데 슈퍼에 갔는데 딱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돈키호테나 드럭스토어 이런 데는 없더라고요. 마트에 가니까 있었어요. 편의점에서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보이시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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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약간 차에서 먹으면 혼나는 간식 그런 느낌 있잖아요. 부서지긴 했는데 겹겹이 아, 이렇게 겹겹이 층이 나 있는 과자에 초콜릿 묻혀놓은 건데 초콜릿이 별로 달진 않아요. 이게 중독성은 있는데 약간 살짝 롤리폴리? 그런 맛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렇게까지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약간 중독성은 있는데 그렇게까지 취향은 아니다. 왜냐면 저는 더 진한 초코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좀 초코가 연해요. 그래서 과자 맛이 더 나거든요? 약간 바삭바삭하고 이렇게 끊임없이 들어가는 간식류를 좋아하신다 그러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나는 근데 엄청 초코초코한 걸 좋아해, 엄청 달짝지근한 걸 좋아해, 당 충전 빡 되는 걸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그닥. 그리고 이거는 너무 유명하지만 죽순 초콜릿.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건 진짜 일본 여행 준비하시면 모를 수가 없는 제품인데 저 이거 보이시죠? 더 사고 싶은데 이거에서 끝내 이래가지고 참은 제품인데 제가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야, 죽순 초콜릿 사야 돼. 죽순 초콜릿. 이게 죽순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름도 대나무 모양으로 이렇게 과자 이름 적혀 있는데 친구들은 죽순 초콜릿 사서 먹었어요 그날. 근데 친구들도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걸 한국에 사가려고 죽순 초콜릿 원정대를 결성해가지고 이걸 찾으러 다녔거든요. 왜냐면 이게 박스 형태로 된 거는 많이 파는데 봉투로 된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 숙소가 완전 번화가 쪽은 아니었거든요. 저희 일 인당 한 다섯 개, 여섯 개씩 쟁이고 싶어가지고 있는 거 싹쓸이 했는데 텐진역 근처에 있는 큰 편의점들 가니까 이게 엄청 많더라고요. 이 봉투로 된 거. 왜냐면 박스로 된 거는 솔직히 뜯어가지고 가져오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봉투로 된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진짜 죽순 모양이거든요. 위에 초콜릿 발라놓고 이게 겉에만 초코를 발라놓은 게 아니라 초코가 이렇게 살짝 도톰하게 발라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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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돼야 만족을 한다.
근데 과자의 비율이 좀 더 높아서 그렇게까지 막 미친 듯이 달진 않거든요. 하, 진짜 이 죽순 최애템 너무 맛있어요. 아, 그리고 그 다음 최애템 나옵니다. 요거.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또 저희가 이거 찾아다니는 원정대를 결성을 했어요. 이게 바나나에 초콜릿 묻혀놓은 거거든요. 근데 건 바나나인데 우리가 호프 같은 데서 먹는 막 바삭바삭한 그 바나나가 아니라 살짝쿵 동결 건조에 더 가까운 촉촉한 느낌도 살짝쿵 있는데 바삭바삭한 그런 바나나에 이렇게 초콜릿을 싹 묻혀놓은 건데 이게 세븐일레븐 피비 상품이에요. 그래서 세븐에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동네 세븐 갔더니 없어요. 그래서 텐진역 갔을 때 그 근처에 있는 세븐에 갔더니 이게 겁나게 많더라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마음 같아서는 거기 있는 거 다 쓸어오고 싶었거든요. 근데 참아야 되잖아요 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네 개만 사왔습니다. 이거 친구들도 몇 개씩 가져갔거든요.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회사 서랍장에 넣고 먹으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죠? 이렇게 생겼고요. 음, 이렇게 돼 있는데 바나나 맛하고 초콜릿 맛이 엄청 진하게 느껴져요. 솔직히 바나나하고 초콜릿은 약간 찰떡궁합 조합이잖아요? 바나나 향이 되게 진하게 나는데 약간 인공 바나나 향 있잖아요. 그런 향도 나거든요. 제가 바나나 우유를 안 먹는데 바나나 우유 먹었을 때 나는 그 향이 여기서 나요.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여기까지는 이제 일본 편의점, 돈키호테, 드럭스토어에서 산 제품이었고 오늘 면세점에서도 몇 개 샀어요. 그거 알려드릴게요. 일본 면세점 가시면 이제 보통 우리 도쿄 바나나 아니면 로이스 아니면 뭐 기타 등등 이런 거 많이 사시잖아요. 제 친구 중에서 일본에 살다가 일본 남자와 결혼해가지고 지금 일본에 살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얼마 전에 후쿠오카 여행 갔다 왔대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요거 맛있다고 요거 사오라고 강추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호리몽? 이게 이름이 너무 헷갈려요. 호리몽이었나? 호리몽? 아, 하카타 토리몽, 토리몬. 이거 일본 사람들은 많이 사가는 것 같고 한국 사람은 많이 안 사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궁금해서 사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유통기한은 한 한 달쯤 되네요. 어, 어떻게 너무 아깝다. 하지만 같이 뜯어볼게요. 먹어야 되니까. 약간 제가 보기엔 밤만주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미지만 봤을 때는 먼저 한번 먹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됐고요. 사실 저는 이런 빵이나 만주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친구가 맛있다고 하니까 사왔거든요. 마가레트처럼 생기기도 했고 근데 되게 촉촉하고 빵 같고, 아, 그러니까 만주인가 보다. 안에 앙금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음, 와, 이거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 이게 왜 친구가 맛있다는지 알겠어요. 진짜 부드럽고 앙금이 진짜 가득 찼고 요놈은 괜찮네. 면세점에서 뭔가 더 이색적인 거 사고 싶다 할 때 토리몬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괜찮다. 그리고 요거 아시죠? 요거는 뭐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 쿠쿠다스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이것도 면세에서 샀습니다. 근데 전 이거 그냥 기본맛인 줄 알았는데 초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반 섞인 걸 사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포장이 진짜 예쁘게 돼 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전 제가 화이트 초콜릿보다는 그냥 기본 초콜릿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솔직히 다 아시는 그 맛 있잖아요. 쿠쿠다스 그 맛이에요. 그 맛. 오, 맛있겠다. 이거 뭐라지? 그 랑드샤라고 하나? 어, 그 초콜릿 도톰하다. 어, 딱 봐도 그냥 뭐 이거 제가 좋아하는 맛이죠.
음, 음, 음. 뭔가 근데 코코닷은 더 부드러운 식감인데 요건 살짝 더 바삭함이 가미돼 있어요. 그리고 안에 초콜릿이 그 초코잼이나 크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냥 초콜릿 판때기. 음, 초콜릿 맛도 너무 맛있다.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 음, 화이트는 화이트 맛. 음, 역시 초콜릿 차돌이는 요 맛이 더 맛있어요. 근데 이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파나? 아, 이것도 랑드샤구나. 이것도 샀거든요. 요거는 그냥 선물용으로 샀는데 너무 예쁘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맛이 진짜 여러 개로 믹스돼 있어가지고 선물용으로 사가지고 뜯지는 못하고 그냥 이것도 그 점원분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괜찮지 않아요, 이거? 네, 여기까지 이제 먹보 하울 끝났고요. 그냥 기타 잡화 같은 거 하고 약 종류 조금 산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요거는 제가 아는 언니 중에서 고양이 키우는 언니가 있는데 그 고양이가 이 간식을 진짜 좋아한대요. 그래가지고 부탁을 받아서 사왔습니다. 이거 돈키호테에서 샀어요. 이게 아마 한국에서는 해외 직구로만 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필요하신 분들 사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멀미약. 이건 친구가 그냥 부탁해서 샀고요. 요것도 돈키호테나 드럭스토어에 다 있어요. 이게 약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타이산 아시죠? 이거 진짜 이거는 너무 유명한 거잖아요. 지갑 속에다가 항상 소화제를 넣어놓고 다니는데 개별 포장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씩 딱 뜯어가지고 카드 지갑에 탁탁 넣어놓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무향 무맛이라고 느끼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신기한 맛이 났거든요. 제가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 아니 이건 처음 봤는데 다이고쿠 드럭스토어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는 알약 버전인 것 같거든요. 한 봉지에 세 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아마 소화제겠죠? 이렇게 알약 형태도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콘드로이친인데 이 콘드로이친이 관절에 되게 좋은 거잖아요. 저희 엄마가 이 콘드로이친 먹는데 일본에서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한번 그냥 사와봤습니다. 근데 콘드로이친이 뭐 한국에서도 싸지 않지만 거기서도 싸지 않았던 거 한 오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요거. 그래가지고 요거 한 병 사와봤고요. 그리고 요거 아시죠? 요거는 진짜 그냥 너무 유명템 of 유명템인데 그래도 일본에 갔는데 안약이 진짜 그렇게 많잖아요. 근데 하나쯤 안 사오면 요건 안 된다 싶어가지고 그냥 제일 유명하고 제가 눈에 띄고 알고 있던 걸로 그냥 쏙 하고 하나 집어왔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이 파란 색깔 사왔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궁금해요. 이브퀵이라는 건데 이게 진통제잖아요. 근데 두통에 정말 잘 든대요. 요즘에 두통이 없어가지고 언제 먹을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지갑에 넣어다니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너무 귀엽잖아요? 요거는 인후통 스프레이거든요. 이걸 왜 샀냐면 호빵맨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호빵맨. 이게 키즈거든요. 근데 제가 또 호빵맨만 닮았다는 소리를 들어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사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호빵맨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순전히 호빵맨을 위한 약이다. 그리고 또 호빵맨 시리즈 나옵니다. 요거는 모기 패치 같거든요. 그러니까 호빵맨 패치 중에서 모기 물린 데 붙이는 패치도 있고 이거는 캠핑이나 뭐 야외 활동할 때 붙이고 있으면 모기가 안 오는 약간 모기 기피 스티커 그런 거 같거든요. 근데 이 호빵맨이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종류별로 다 스티커가 있거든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솔직히 이것도 별로 살 필요 없는데 그냥 샀어요. 귀엽게 생겼잖아요. 이거는 버물리입니다. 버물리. 롤온 타입으로 이렇게 바퀴 굴려가지고 바를 수 있게 이거 하나 사봤습니다. 이것도 효과가 있을지 궁금한데 벌레 물리면 여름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되게 많이 사잖아요. 그 페어 아크네라고 여드름에 바르는 크림 같은 거? 근데 저는 그걸 안 사고 그 옆에 있는 것들에 주목을 해봤습니다. 제가 여드름이 가끔씩 막 뽁뽁뽁뽁 올라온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여드름이 하나 나가지고 제가 짰는데 번역기를 돌려도 자세히 뭐 나오지 않았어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요렇게 세 가지 사봤는데 솔직히 저는 이 녀석이 제일 신빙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뭔가 괜히 약간 그림이 신빙성이 있어 보여요. 아 그리고 요거 샀어요. 요거는 자력 파스 그런 건데요. 살색 부분은 그냥 살색 스티커고 이게 자석이래요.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파스 역할을 하는 그런 건데 뭐 샤론 파스, 동전 파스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저 유튜브 봤는데 이게 꿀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샀고 숫자가 있잖아요. 이게 뭐 자력의 세기래요. 그래가지고 초보자들은 뭐 낮은 거 쓰면 되고 그다음부터 뭐 늘려 쓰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씻을 때도 붙이고 있어도 되고 뭐 이, 삼 일 간다고 하더라고요. 한 개는 집에 두고 쓰고 한 개는 선물 주려고 샀는데 친구가 갑자기 어깨 쪽이 되게 결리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 사서 한번 써보라고 해가지고 사서 써봤어요. 그러더니 어 괜찮은 것 같대요. 시간이 갈수록. 그래가지고 친구도 몇 박스 사왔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길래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가습 마스크. 이거는 그냥 한 박스만 샀거든요. 이거 왜 샀냐면은 이게 한국에도 있어요. 크리넥스 가습 촉촉 마스크인가 뭐 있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진짜 진짜 옛날에 써봤는데 그게 되게 비행기 안에서 괜찮다고 느껴졌는데 갑자기 요즘 인스타 릴스에 막 올라오는 거에서 아 그래 그거 진짜 좋았지 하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일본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본 거는 이게 적셔져서 나오더라고요, 솜이. 근데 제 친구가 목감기 걸려가지고 밤에 이거 하고 자라고 줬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목이 너무 칼칼하더래요. 그래서 못 참겠을 때 이거 그냥 딱 껴가지고 이렇게 얹어놓고 자는데 훨씬 낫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평소에 쓰는 게 아니라 약간 감기 걸리거나 목 상태 안 좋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진짜 많이 사는 템 중에 하나잖아요. 이게 새 버전, 이게 진짜 새 버전인데 여기 보면요, 이렇게 얘가 가글을 하고 나면 막 구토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찌꺼기 가글이라고 해가지고 가글을 하고 뱉으면 찌꺼기가 나오는 그런 가글이래요. 근데 일회용으로 돼 있어서 쓰기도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일본 에스엔에스 핫템 막 이렇게도 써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한번 써봤어요. 근데 밥을 먹고 하루 종일 돌아다닌 상태에서 궁금해서 뜯어서 써봤는데 그때 진짜 뱉었는데 뭐 이상한 뭐 뭐 까맣고 빨갛고 막 이런 찌꺼기가 진짜 개 많이 나오는 거예요. 뭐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안에 찌꺼기 넣어놓고, 왜냐면 이렇게 포장이 됐으니까 제가 입에 넣었을 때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 눈속임이 아닌가 궁금했는데 제가 밥 먹고 했을 땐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닫고 자고 일어나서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아침에 이걸 까가지고 제가 살짝 흘려봤어요. 구란지 아닌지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살짝 붉은 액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입을 헹구고 나니까 밥 먹었을 때보다 훨씬 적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진짜로 뭔가 그 찌꺼기 성분을 빼주는 효과가 있나? 찌꺼기 성분을 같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뱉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밥 먹고 했을 때하고 이 닦고 했을 때하고 차이가 진짜 확실히 있더라고. 맛은 진짜 그냥 레몬즙에 물 섞은 맛이에요. 그래서 너무 시큼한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요거 사세요. 이건 진짜 새 버전이니까. 아, 그리고 요거, 아 진짜 요거 그냥 비페스타 클렌징 티슈거든요. 아, 근데 이게 면세를 하면은 묶어서 못 뜯게 돼 있잖아요. 돈키에서는 뭐 뺄 거 있으면 빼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뺄 거 없어요 이러고 다 담았는데 제가 이거를 여행하다가 쓰려고 산 거였는데 이걸 묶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쓰지도 못하고 그대로 가져왔답니다. 이거 한국에서도 파는 그냥 그런 아시죠? 클렌징 티슈 그거에 올리브영 가면 있는 거. 이제 기타 잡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잡화는 거진 다 돈키에 샀어요. 요거를 샀습니다. 요거는 그냥 선물용으로 산 건데 요거는 뭐냐면요, 우리 헤어밴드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서 요렇게만 쓰는 헤어밴드가 있고, 이거는 이 비니처럼 씻을 때 모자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타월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씻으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머리 같은 것도 굳이 묶을 필요 없이 머리 안 감고 세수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친구네 집에 이 비슷한 게 있어 써봤는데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모자 모양 세안 타월 이런 걸 진짜 찾기가 힘든데 그게 돈키에 있어요. 근데 이게 산리오 거거든요. 근데 산리오 프리미엄이 붙어서 그런지 꽤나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그냥 산리오 붙으면 다 비싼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사고 싶다가도 마음이 싹 다 떨어져가지고 쇼핑을 안 하게 된 그런 계기도 있거든요. 타월 모양 세안밴드 써보시면 진짜 편하니까 한번 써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gasps> 그리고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 짜자잔! 이거 헤어핀이거든요? 이것도 산리오입니다. 산리오. 저도 처음에 선물을 받아서 이거 썼는데 와, 집에서 머리 이거 집게 찝어놓고 계신 분들 있죠? 진짜 이거 일본 가면 사오세요. 집게 힘이 진짜 좋습니다. 깍 잡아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제 친구도 이걸 한번 써봤는데 와 이거 너무 집게 힘 좋다고 하는 거예요. 어, 오백 엔. 머리핀이 오백 엔이다. 근데도 샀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가격 보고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 사실 제 머릿속에는 머리핀에 돈 주고 산 기억은 없었거든요. 항상 집에 굴러다니는 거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돈 주고도 살만한 가치가 있어가지고 제가 친구들도 나와주고 이렇게 제가 쓰려고도 사왔는데 아 이거 진짜 집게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자석 같은 거 모으는 거 좋아해요. 두 가지 샀는데요. 이것도 돈키에서 샀는데 뭐 어딜 가든 그냥 드럭스토어가 깔리고 널리고 있어가지고 아무데나 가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봉투예요. 포장 봉투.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일본 과자 패키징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이런 지퍼백 같은 거거든요. 이건 제가 세리아에서 산 것 같은데 요런 귀여운 아기자기 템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놓칠 수 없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사왔습니다. 이런 지퍼백들이 귀여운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이제 친구들 뭐 넣어줄 때 착착착착 해가지고 이거 선물이야 하고 주려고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진짜 귀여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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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짜자잔! 얘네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진짜, 이건 제가 진짜 너무 잘 산 템이다. 진짜로!
키링 같은 걸 사고 싶었어요. 되게 이런 거 선물도 주고 싶고 해가지고 키링을 사려고 했는데 뭔가 너무 귀여운 게 없는 거예요. 특색 있는 것도 없고. 근데 제가 이거를 뭐 이런 팬샵이나 이런 데서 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스포츠 매장에 들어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저는 약간 이게 좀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못생겼다. 약간 멍청하게 생겼잖아요. 멍청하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개차, 개차했죠. 그냥 개차. 저는 그 중에서도 좀 호감 가고 정감 가는 애들을 골랐습니다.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육백 엔이었는데 오천 원 이상이면 tax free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tax free까지 받아서 산 애들입니다. 제가 후쿠오카에서 봤던 캐릭터 귀요미들 중에서 제일 귀여워요. 아우, 군침 싹 돌아. 멍청이들, 멍청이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이 멍청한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로? 호호호. 진짜 잘 산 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마지막은 옷이에요. 근데 옷은 진짜 별거 없어가지고 금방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패션 쪽 하면은 후쿠오카 가시면 뭐 꼼데나 셀린느 이런 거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정말로 제 관심 밖의 브랜드기도 하고 저는 가기 전에 궁금했던 브랜드들은 스투시나 슈프림, 나이키, 아디다스, 베이프? 요 정도였어요. 제가 좀 옷을 비싼 거는 괜히 좀 안 입게 되더라고요. 뭔가 그런 게 있어요. 약간. 그래가지고 비싼 옷 안 사고 진짜로 제가 일상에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가성비로 샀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뭐라도 사야 돼. 돈 쓰고 싶어 죽겠어. 왜 우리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니 하고 있을 때 그냥 챔피온이 바로 있길래 들어갔어요. 텐진의 다이묘 거리, 뭐 쇼핑거리 가면은 브랜드들이 쫙 깔려 있잖아요. 그중 그 초입에 챔피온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직원분이 한국말을 되게 잘하는데 막 열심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린 돈도 쓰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도 티 하나 사고 저도 티 하나 사고 딴 친구는 파우치 사고 이랬는데 자파는 일본에서만 판대요. 가방, 파우치, 양말 요런 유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챔피온 양말 세 켤레를 샀습니다. 이게 만 원대여가지고 어? 그런 스파 브랜드 같은 데서 세 켤레 사도 만 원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박혀있는 거 사자 이래가지고 샀는데 제가 또 로고가 대문짝만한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엄마 신으라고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챔피언에서 산 티셔츠 요건데요. 그냥 진짜 무지티예요. 이거 언제나 어디서나 당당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무지티고요. 그냥 가슴팍에 이런 챔피언 로고 하나 있고 이렇게 소매 손목 부분에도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너무 기본 티라서 막 입기 좋잖아요. 그래서 사실 사면서 한국 가격을 안 찾아봤어요. 왜냐면은 한국보다 싸면 슬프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진짜 그 매장 안에서 돈을 쓰고 싶었단 말이에요. 입어봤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제가 보기엔 가슴 둘레가 그래도 백이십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가슴 둘레가 백이십이 아니면은 안 입는 사람이거든요. 요거 입은 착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요. 약간 요 정도 엑스라지 티 나오면은 기장이 한 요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딱 적당한 기장감, 엉덩이는 살짝 반만 걸치는 요런 느낌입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친구들이 저한테 네이비가 더 잘 받는 것 같다 해줘가지고 네이비를 샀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요, 요 키링 샀던 스포츠 매장에서 산 건데 거기가 스포츠 아울렛 같은 데였어요. 저희 숙소 근처로 지나가는데 거기 막 운동화 같은 게 막 벽에 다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 우와, 저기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가봤는데 은근 거기에 제가 본 것 중에 쇼핑하고 싶은 게 제일 많은 거예요. 아디다스, 나이키, 뭐 기타 등등 스포츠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거기 풋살화, 축구화 이런 거 다 팔고 테니스, 보드, 수영복 이런 것도 다 파는데 여기도 tax free가 됐어요. 귀엽고 좀 괜찮은 것들이 많았어요. 제 눈길을 끄는 것들이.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가성비 있고 눈길 끄는 하나, 바로 요 아디다스 바람막이입니다. 이거 진짜 얇은 바람막이거든요. 약간 요런 진짜 비니 재질이고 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색깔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색깔 있는 거를 샀습니다. 안에는 이런 구멍 송송이 재질 이런 느낌이고 딱 봤는데 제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이게 더블 라지라고 돼 있는 게 엑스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샀는데 요것도 착샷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육천육백 엔밖에 안 해요. 육천육백 엔에 tax free 붙으면 육천 엔. 진짜 괜찮잖아요. 근데 거기가 좀 약간 아울렛 같은 데 가지고 싸게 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디다스 바람막이입니다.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 빨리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친구가 중학교 체육복 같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가격도 괜찮고 저는 이런 색깔 좋아하고 귀여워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약간 등산 같은 데 갈 때 반팔 티 입으면 추울 때 있잖아요. 그때 이거 살짝만 걸쳐주면 될 것 같아요. 안에가 이렇게 진짜 메쉬 소재라 가지고 너무 괜찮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전 또 로고 플레이 좋아하잖아요. 이 로고 플레이의 삼선, 그리고 여기에 라벨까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거는 제 선물은 아니고 엄마 선물로 하나 산 건데 몽벨이 또 핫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또 아, 챔피온 사고 나서 쇼핑을 못 해가지고 막 슬퍼하고 있을 때쯤 몽벨이 있어가지고 그냥 마지막으로 들려보자 했는데 몽벨이 생각보다 괜찮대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 이렇게 보는데 되게 가격이 막 저렴해요. 비싸지가 않은 거예요. 한국에서는 사실 몽벨 가격을 본 적이 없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보기에 저렴한 것 같아요. 제품 대비. 그래서 요런 얇은 소라 색깔 대충 뭐 스카이 블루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몽벨 로고 있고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엄청 얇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런 겁니다. 몽벨 엄마 느낌 나는 엄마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부모님 선물 사러 가실 때 몽벨 한번 가보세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칠천사백팔십 엔. 여기가 tax free가 됐나? 됐던 것 같아요. 아마. 안 됐나? 아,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한번 제가 제 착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먼 라지 사이즈예요. 근데 이거 색깔도 너무 귀엽고 정말 잘 건진 것 같아요. 요러고 이제 봄에 남한산성 가면은 완전 장난 아니겠죠. 제가 입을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부모님 선물 뭐 사줄까 찾으신다면 몽벨 바람막이 강추. 엄마도 진짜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네, 제 후쿠오카 하울은 전부 다 끝났고요. 생각보다 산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영상 찍다 보니까 은근 많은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일본 여행 가시면 재밌게 노시고 맛있게 쇼핑까지 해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영상 마지막에 이걸 넣으려고 찍고 있거든요. 일본 여행 경비 대충 정리해서 알려드리자면 부산 출발할 때 에스알티 값이 오만 원, 배값이 칠만 오천 원이었고 거기에 세금 만 구천 원이 붙었습니다. 이거 편도예요. 그리고 비행기 값이 진짜 미쳤어요. 편도로 탔는데 진에어 탔거든요. 이십구만 구천육백 원. 제 친구들이 아시아나 왕복을 탔어요. 삼십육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편도로 끊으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시아나 편도가 삼십삼만 원이었거든요. 그걸 데리고 잡았어요. 왜냐면은 짐 수화물 무게값이 다르잖아요. 어차피 여기에 수화물 추가하면은 거의 아시아나 값이 나오는 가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죽기 살기로 기를 쓰고 수화물 안 넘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삼 박 하는데 구만 천사백육십사 원. 거기에 근데 숙박세가 육백 엔이 붙었어요. 그거는 거기 가가지고 지불을 했었고요. 그리고 호텔 삼 박 한 거 저희는 N빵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삼 박 했는데 일 인당 십구만 칠천 원 나왔고 제가 환전은 십칠만 팔천 엔을 했더라고요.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인데 제가 돈이 남았어요. 오만 사천 엔이 남았더라고요. 그럼 대충 십이만 사천 엔 정도 쓴 거죠. 십이만 사천 엔이 얼마냐. 그럼 한 백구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에 칠 일 밥값하고 쇼핑하고 친구들 공금까지 모으고 막 교통비, 택시비 이런 거 다 포함된 가격이거든요. 그 칠 일 동안 백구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진짜 많이 먹으러 다닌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토탈 하면은 이 계산해서 한번 띄워볼게요. 요 정도가 나왔네요. 그럼 저는 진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